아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네, 오랜만입니다.
예, 잘 지내시죠?
네,
예, 아니, 요즘에 아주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저 지방선거가 이제 뭐 끝나긴 했는데요.
네,
아직까지도 국민들한테 화두는 아직까지는 지방선거 핫 이슈인 것 같습니다. 초평을 좀 한 말씀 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어, 여당인 새누리당이 광역에서는 팔 석, 그리고 기초자치단체 장의 경우 백십칠 석, 그리고 야당인 새정치민주연합이 광역에서는 아홉 석, 한 석이 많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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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러나 어, 기초단체장의 선거에서는 팔십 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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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어, 그 숫자로 그대로 이제 읽으시면 되겠고요.
예,
전체적으로 볼 때는 정책의 아이디어가 좀 많이 나오지 못했다.
예, 아,
두 번째는 생각보다 네거티브가 많았다.
예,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국가를 사랑해서 투표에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가 높아서 오십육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투표율, 십육 년 만에 가장 높은 투표율을 보였다.
예, 음, 아하, 십육 년, 예,
이건 긍정적인 요소일 수가 있죠.
예,
또 투표를 하러 가다가 터널에 막혀서 못 갔던 사람들을 위한 터널 의혹을 해소하기 위한 사전투표 제도 이틀 동안 했는데 공무원들이 굉장히 고생을 해서 잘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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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하. 아, 좋았습니다, 이거는.
예, 투표율을 올리는데 비교적 기여를 했다.
예, 예, 예,
그러나 야당이고 여당이고 자기 색깔의 정책 노선을, 어, 가져가는 경우가, 어, 별로 많지 않았다.
음, 예, 음,
드물었다. 특히 그 예가 하나 있다면, 어, 경기도에서 버스 공영제를 둘러싼 여야 간의 그 논쟁, 이런 건 어떻게 보면 발전을 위해서는 좋았다고 저는 평가가 됩니다.
예, 음, 예,
어떻습니까? 이번에 선거를 하시면서, 어, 투표를 처음 해보신 우리 젊은이들이 있을 텐데요.
<laughs> 예, 예, 예,
이 젊은이들 같은 경우는 투표에 참여해 봄으로 해서 국가가 타인이 아니고 곧 국가의 일이 나의 일이다.
예, 예, 음.
이런 인식들을 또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그런 마인드가 가지면 좋은데 이게 자연스럽게 생겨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생기려면 진짜 우리 정치, 현역 정치인 여러분들이 조금 좀, 좀 리스펙 할 수 있는 좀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시고 또 솔선수범 해주시고 진짜 뭐 옛말처럼 노블리스 오블리제도 좀 해주시고 그래야 되는데 이번에 뭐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제가 예, 호감이 있는 후보가 좀 당선이 안 된 것 같더라고요. 뭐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이 있었는데 누가 당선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분이 당선이 되더라도 진짜 뭐 서울시 같으면 서울 시민을 위해서 온전히 자신의 모든 역량과 능력 그리고 이제 바램을 서울 시민과 함께 공유하고 함께 땀 흘리고 함께 또 기쁠 때는 웃고 슬플 때는 울고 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좀 기대하는데 현실 정치가 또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국민들의 비판을 받고 있는 건 진실한 얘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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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리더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승용차만 타고 다니지 말고 자가용만 타지 말고 자가용이나 승용차를 이용하더라도 가끔은 지하철도 타보고 그래서 공기가 어느 정도 나쁜가 또 버스도 타보고 그래서 버스 노선상에 문제는 없는가 그렇게 해서 현장을 자꾸 돌아보고 어, 국민민복을 향해서 열심히 이제 선거 때처럼 그렇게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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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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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아, 그럼요.
그 활동을 많이 하는 의원을 가진 지역구는 활력이 있고요.
예,
자꾸 개선해보고자 하는 의지 때문에 국민들이 부지런해지죠. 그리고 유권자들이 벌써 압니다.
음, 그럼요.
어, 벌써 리더가 되려고 하는, 예컨대 국회의원 출마를 앞두고 있는 어떤 후보의 경우는 어, 인사를 하되 구십 도 각도로 인사를 해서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 제가 현장에서 직접 보니까 그분은 지금도 그렇게 하세요.
예, 예. <laughs>
이재오 의원이라고 아실련지 모르실런지 모르실런지 아닙니다.
아, 잘 모르는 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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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잘 아는데요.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이재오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에, 당신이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셨는데요.
예. 이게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 제자 중에 노웅래 그러니까 새정치민주연합 사무총장이 계십니다.
음, 국회의원. 예. 아이고, 이런.
그래서 이제 사제지간이 됐는데 말이죠.
<laughs> 예.
정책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같은 땅에 살면서 나라가 잘 되도록 하는 게 이게 정치의 요체입니다.
음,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너무 야당 태만 내지 말고 여당 태도 낼 줄 알고 여당이 됐을 때 아, 저분들이 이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도 생각해 가면서 역지사지로 정치를 하는 게 저는 선거에서도 좋은 득표를 얻을 수 있는 전략이 되리라고 보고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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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예.
우리나라 정당이 장기적으로 그렇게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그 박원순 시장이 뭐 서울만 뭐 놓고 본다면요.
네.
당선이 됐,
순 시장 같은 경우는 뭐 경험이 조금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시민들이 또 그런 현역 프리미엄 쪽도 생각했지 않나 하는 네, 투표 경향도 있어요.
예. 아, 무시 못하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경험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앞으로 가려고 하는 소위 말해서 지방파들이 올해는 좀 많아졌습니다.
예. 그럼요. 음,
어, 그 중에 한 분은 이제 저기 경남도지사가 되신 홍준표 의원, 어, 상당히 표를 많이 얻었어요.
예. 그렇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인천이죠.
예.
인천의 유정복 의원.
유정복. 예, 예.
이분도 막판에 베스트를 하심에 따라서 당선이 되셨죠.
예, 예,
근데 이분을 아마 시청자들이 잘 모를 텐데요.
예.
상품 가치가 꽤 있어요.
아하.
스타성도 있고요.
예.
그래서 그런 점들이 작용했지 않느냐.
음,
또 남경필 의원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가 출중하세요.
예. 음,
그래서 아이디어 능력에 의해서 유권자들 중에서 부동층들이 많이 이렇게 기울게 되는 그런 현상을 종반에 맞이했어요.
네.
어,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 김진표 의원을 따돌리고 이번에 에, 당선이 됐는데요.
예.
앞으로 제가 볼 때는 대구에서 당선되신 권영진 후보까지 포함해서 이 지방파들이 이, 앞으로 임기를 마치는 사 년 후에 어, 차기 새누리당의 유력한 대권 주자로 어, 국민들의 호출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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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새, 새정치민주연합은 어, 안희정 의원이 말이죠.
예. 아, 말할, 말할 수 없죠. 예.
네, 안희정 의원이 어, 다른 거 안 하고요.
예.
내가 이번에 당선이 되면 다음 선거에서는 어, 국가를 리드하는 리더가 되고 싶다.
예.
이런 의견을 표출했는데요.
예.
충청 도민들의 오랜 정치적 성원이, 갈망이 이 한 단어 속에 들어가 있어서요.
음, 네.
득표를 하는데 주효했다고 그래요.
아하.
그리고 실제로 저도 전화를 받았는데요.
예.
제 명함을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핸드폰, 핸드폰, 그분한테 명함을 안 드렸는데, 죄송하지만, 어, 핸드폰이 왔어요.
<laughs> 예, 예. 예.
선거 마친 날.
예, 예.
예, 끝나고 나서 이제 핸드폰이 왔는데 갑자기 녹음이 됐더라고요.
음.
안희정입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내가 도와준 바도 없는데.
<laughs> 부럽습니다.
예, 예, 아니에요.
예, 예,
그게 한 오 분 동안 지속이 되더라고요. 근데 조금 더 지속이 됐으면 내가 식사를 하다가 조금 그럴 뻔했는데, 뭐 괜찮게 끝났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보니까 녹음된 거였어요. <laughs> 근데 이분이 충청남도, 충청북도에 영향을 꽤 미쳤어요.
<laughs> 예, 이번에요. 예,
예, 근데 이제 충청도 표심의 원천은 사실 대전의 힘에 있었다고도 봐요.
예,
대전의 힘이란 게 우리가 맨날 이 등만 할 거냐.
음, 음,
지역 등권론을 주창하신 분은 어, 김대중 전 대통령인데요.
예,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이걸 주창하셔서 각 지역마다 동일하게 집권을 할 기회를 가져야 된다 해서 지역 등권론, 교과서에도 없는 얘기였지만 창조적으로 만든 거죠.
음, 음,
그래가지고 상당히 재미를 봤는데요.
네, 맞습니다.
정치적으로 말이죠. 이번에 충청도민들의 그 투표 경향은 아까 말씀하신 안희정 후보를 기점으로 해서 새천년, 새정치민주연합 쪽은 차기 대권에 대한 욕망을, 그런 리더를 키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투표하는 경향이 꽤 높았다고 그럽니다.
음, 예, 예,
어, 이것도 하나의 특이한 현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새정치민주연합에서는 다크호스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은 조경태라고 하는 분인데요.
그렇죠. 음, 예, 예,
어, 부산대학교인가요? 하여튼 대학을 나와서, 어, 바로 출마를 했어요.
예,
근데 부산에 본적지를 두고 있던 분이 부산 지역에 출마한다니까 막 집안에서 다 말렸는데요.
음,
두 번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또 부인한테 물어봤대요. 어떻게 합니까? 했더니 당신 소신대로 하라고.
음,
그래가지고 세 번째 당선이 되셔서 지금 삼선 의원이 됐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역 정서, 지역 감정을 극복하고자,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을 자기 정치적 명운을 걸고 하신 점이 굉장히 높게 평가가 되고 있어요.
네, 예, 예,
전당대회를 민주당이 작년에 했는데 내가 전당대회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거든요.
예, 음,
보면서 분석을 했는데 보니까 각 지역마다 어, 조경태 의원을 지지하는 일정한 유권자들이 고루고루 퍼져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정치적 저력이란 게 만만치 않구나 하는 흐름이 하나 있고요.
예.
어, 이번에 이제 패배를 했습니다만은 김부겸 의원이라든지 송영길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앞으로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지방파의 바람을 업고, 어, 이 서울로 서울로 향해 가지고 나중에 이제 대권에 도전하는 그런 흐름새들로 변해갈 것으로 봅니다.
아, 좋은 후보들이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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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전국에 그 흔히들 말해서 영웅 호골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춘추 전국시대가 대통령 후보 시장에서 시작됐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겁니다.
예, 예. 군웅할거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말해서 이제 절대 강자가 상대적으로 없는 거 아니냐.
네. 나중에는 이제 당내 경선을 하다가 연합을 하거나 제휴를 하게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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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네, 연합이나 제휴를 통해서 결국 이제 후보가 될 텐데요. 그런 예가 있습니다.
예, 음,
천구백칠십 년 구월 이십구일 날 서울시민회관에서 그 당시에 공화당과 신민당이 정치를 하던 시절인데요. 신민당의 그 김대중 후보하고 김영삼 후보 그리고 이철승 후보가 격돌을 했었는데요.
예. 아, 예, 예,
일 차 투표에서 김영삼 후보가 과반을 받질 못했어요. 과반이 넘길 줄 알았는데, 어, 그랬는데 결국 이제 김대중 후보가 각서에다가 당권은, 어, 철승이 자네 거고 대권은 내 거네 하고 이제 메모를 한 쪽지를 주면서 협조를 얻었다래요.
음, 예, 음, <laughs> 예, 아하,
그게 진실인지 아닌지 나중에 밝혀지진 않았지만 말이죠.
예,
그래가지고 결국은 제휴를 해가지고 삼백팔십오 표인가로 김대중 후보가, 어, 그 과반수를 넘겨가지고 대권 후보가 됐는데요.
음, 음,
어, 이 앞으로 연합 종횡하는, 소위 말해서 연대하고 헤어지고 흩어지고 또 다시 결합하는 그러한 그 갈등과 그 번뇌가 당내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어, 저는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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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고 보니까 이번에 어, 박원순 후보가 시장에 연임에 성공하면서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습니다, 지금.
네, 많이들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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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의식을 하고 서울 유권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받았으니까요. 그렇긴 한데 이제 이분이 알아야 될 것은 대통령 선거하고 서울시장 선거는 전혀 다르다.
예. 완전히, 음,
예, 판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공약의 깊이도 달라야 되고 또 국가를 끌고 가는 정책도 달라야 되고 남북관계를 어떠한 정책 기조하에 가져가고 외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학습을 충분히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예, 음흠,
이번에 표만 많이 받았지 그런 데 대한 학습을 시작했다는 뉴스는 아직 없거든요.
예. 아주 보면은 그 불과 사 년, 오 년 전만 해도 그 거의 무명에 가까운 그 뭐 정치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을 뿐더러 인지도도 굉장히 낮았던 그런 분이에요.
네네. 그런데 이제 안철수 바람이 불 때, 아, 안철수 현상이라고 했죠.
예, 예,
이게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현상이었는데요.
그렇죠.
그 바람, 안철수 현상이라고 하는 wind, 어, election wind, 선거 바람이 불 때 박원순 씨가 시민단체 운동을 하다가, 어, 주로 이제 뭐 옷도 이렇게 나누어지고 뭐 그런 활동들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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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했습니다.
예, 많이 하시다가 아름다운 가게.
예.
에, 이제 안철수 현상을 만나가지고 그 바람에 의해서 시장이 됐죠.
어떻게 보면 그 바람의 편승에서 재미는 안철수 당사자보다는 박원순 씨가 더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네, 열매를 많이 거두었는데요.
예,
안철수 의원은, 음, 기본적으로 낚시를 통해서 이렇게 고기잡이를 하기보다는, 에, 그물을 통해서 고기잡이를 하다 보니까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는 많이 밖으로 가버렸죠.
예, 음, 아, 예, 예,
그러나 이제 여론이란 건 이제 변동성이 있으니까요.
음,
앞으로 안철수 의원과 어, 문재인 의원, 지난번에 후보였던 어, 의원과 또, 어, 박원순 후보, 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찬스가 있으리라고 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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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변수는 어, 지금 유엔 사무총장을 하고 있는 반기문 어, 사무총장, 앞으로 이제 국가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 대권 후보에 올려놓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총장, 예, 음, 예, 그렇죠.
그러나 국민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앞으로 이제 통일 시대를 열어가면서 경제를 잘 이끌어가고 국가 통합을 해가고 어, 지역 감정을 일소시켜가면서 이제 국민을 안전하게
예,
할 수 있는 그러한 리더를 원하고 있거든요.
그럼요.
그 국민들의 그 원하는 바를 지금부터 찾아가지고 학습을 부지런히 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공부를 해야죠.
네, studied 하지 않는 그 candidate는, 후보자는 선택받지 못하는 환경이 올 개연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생각하고 겸손하게 임하는 게 좋습니다.
예. 이번, 예, 예, 그렇죠. 예. 이번에 그 박원순 씨가 잘해서 당선됐다는 여론도 있지만은 정몽준 씨가 생각보다 예, 김황식 후보하고 이렇게 또 네거티브 하면서 서로 상처도 많이 받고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기운 조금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결선에서 박원순 씨하고 이렇게 하면서 또 이런저런 또 이렇게 뭐 네거티브의 연속이 되면서 긍정적인 여론보다는 조금 좀 발목 잡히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종국에는 박원순 씨만 또 어부지리로 예, 심화드리고 그냥 고지에 정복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번에 그 정몽준 후보의 경우 서울시에 나왔습니다.
예,
참 아까운 인재죠.
예. 아, 인재죠. 예.
세계적으로 그렇게 크기도 쉽지가 않고요.
예,
또 인물 하나 키워내기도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제 칠선에 이십 몇 년 동안을 이제 의정생활 하시면서 산전수전을 다 겪으신 분이죠.
예, 그렇죠. 아, 최다선이죠.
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외국어도 구사하시고 스포츠 강국으로 키우는데도 이제 능력을 가지고 있고, 네, 인터내셔널 젠틀맨의 이미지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 네거티브를 당내에서 너무 받다 보니까 당내 후보 경선 과정에서 이걸 또 보이지 않게 배웠단 말이에요.
예, 예. 군대도 저 장교로 갔다 오셨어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아,
그래서 나중에 또 네거티브를 서로 했어요.
예,
박원순 후보하고 정몽준 후보가 서로 네거티브를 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어, 그렇지만 피해는 결국 그 정몽준 후보 쪽이 더 많이 받았죠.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선거에서는 좀 네거티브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그렇죠.
정책이 좀 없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예.
아이디어적인 정책을 좀 많이 내놔야 되고요.
아, 물론이죠.
이슈를 내걸고 좀 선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
전세살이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년 동안 전세 기간인데 이것을 오 년으로 늘리고 지금 마음대로 전세 금액을 이억에 살더라도 뭐 삼억을 주라든지 터무니없이 올리는 경향인데 이걸 오 년 후에 전세 기간이 만료됐을 때 올리더라도 오 퍼센트 이상은 못 올리게끔 이런 정책을 개발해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정책 이슈를 매달고 달리기를 해야 돼요.
음, 음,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국민들이 서로 그걸 따먹을 수 있도록 국민들이 뭘 지지하는가를 측정해가지고 정책을 만들고 하는 게임들을 해야지, 이렇게 선진국으로 가면서 말이지 정치인들은 하나도 변하지 않고 상대방의 조그만한 흠집을 가지고 침소봉대해가지고 표를 얻으려고 하는 것은 국민들에게 절대 먹히지 않습니다.
에헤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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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선거가 지났으니까 이제 뭐 사실 선거 동안은 하기 힘들었던 얘기도 한번 잠시 뭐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실 뭐 박원순 후보하고 그 정몽준 후보 같은 경우 우리나라의 보수와 진보를 대표하는 두 거두, 거물급 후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수도 대한민국의 명실상부한 수도 서울, 서울에서 서울시장을 놓고 격, 각축을 벌였는데요.
네네.
상대적으로 뭐 정책이나 이런 어젠다보다는 진짜 네거티브 뿐이 없었다. 이런 좀 저기가 있는데 만약에 정몽준 후보가 이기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을 가졌었으면 좋았었을까요?
저는 프랭클린 strategy, 그러니까 솔직한 전략을 가져갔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요.
예, 예, 음, 예,
그 점을 좀 의문스럽게 처리한 게 문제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자기가 서울시의 시장이 되면 어, 예를 들면 경평축구대회 같은 것을 북한에 제의를 해가지고 남한과 북한의 순수한 민간 교류를 통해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축구대회를 하고 싶은데 비용은 어떻게 조달하고 자기의 경험은 어떻게 활용을 하고 참모진들을 어떻게 구성을 하고 그래서 평화에 어떻게 기여하겠다.
예, 예, 음, 음, 음,
자기 생각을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자기 생각을 많이 알리는 전략을 가져갔어야 돼요.
음, 예,
그래서 항상 닫힌 마음으로 국민을 대하는 게 아니고 열린 마음으로 대하겠다.
그래야죠.
뭐 이런 자세로 갔으면 프랭클린 strategy를 했을 때 국민들에게 먹혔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돈이 많다.
아,
왜 돈이 많느냐?
어, 맞습니다.
열심히 벌었다.
예, 예,
열심히 벌어서 세금도 다 냈다. 이렇게 아산장학재단도 만들고 있다.
그렇죠.
만들어가지고 이미 기부를 하고 있다.
예, 예.
이런 걸 좀 솔직하게 까발려야죠.
아, 저 미국의 뉴욕도, 예, 예.
까발리고, 예, 내는 그렇게, 에, 자격이 있다 하고, 네, 네네네.
어, 그럼, 예. 대단한 그 좋은 메리트죠, 사실은.
그런 걸 솔직하게 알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뭐 병역 관계도 그 장교 출신이고, 어, 저 김 선생님도 저 알오티씨, 예, 선후배지간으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네, 저도, 예, 네, 그런데요. 선후배 지간이라 해서 편을 드는 게 아니고, 그분이 international, international gentleman인 것은 분명해요.
좀 드셔도 됩니다. 선거 끝났습니다. <laughs> 예, 예. 아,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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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는 그렇게 봐요. 또 대선 후보 때 정몽준 후보를 국민들이 많이 지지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상대방이 아무리 네거티브를 해도 거기 끌려가지 마시고 정책 개발 하나라도 더 하셔서 서울시의 도시교통 공영제 같은 것도 부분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고 솔직히 자기 생각을 까발려 놓는 겁니다.
예, 예, 예. 아, 좋죠. 예.
그래갖고 매달아 놓고 그걸 이제 시민들 보고 의견을 적도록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예. 참모들이 좀, 좀 소프트하게 좀 공부도 좀 많이 하고, 그 가장 그 중요한 것은 이 서민들, 일반 시민들과의 그 커뮤니케이션과 공감대를 형성하는데 실패했다는 여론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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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미흡했죠.
예. 좀 권위적이고, 귀족적이고, 약간 좀, 예, 예,
네. 사실 그분이 귀족적이 아닌데요. 그래서 귀족적인 이제 재벌이기 때문에 평가를 듣기도 합니다만은, 에, 베르누니 코스라고 하는 베르쿠스 논이군요.
예, 예, 예,
이탈리아의 한 정당의 그 총수, 그 얼마 전에 수상을 했습니다만은 이탈리아 수상을 했죠.
예. 그, 저, 여성 관련 춤으로, 예, 예,
네, 그것도 있었고 또 축구 구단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도 재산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하, 예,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은 재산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을 안 뽑는 게 아닙니다.
어, 그렇죠. 예, 음,
국가를 지휘할 능력이나 창조적 아이디어가 많은 인재면 뽑습니다.
음흠,
우리도 이제 그렇게 변해 갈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선 이슈들을 많이 개발해 가지고 예를 들면 세계 공무원으로 가려고 하는 청소년들에게 이러이러한 과정을 거치면 앞으로 그러니까 junior professional officer 제도 같은 걸 거치면 세계은행이나 국제기구에 가서 충분히 일할 수 있다 하는 이런 아이디어나 정보를 주고 토론을 붙여보고 그 토론에 어느 쪽이 어떤 의견을 내는가 하는 것들을 의견 교환의 장을 많이 만들므로 해서 네거티브를 줄여가는 그러한 준비가 몇 년 후에도 필요하다고 보고요.
예, 음, 음, 예, 그러게요. 예,
박원순 어, 후보는 어떻게 보면 깍쟁이 투표를 한 거죠. 그러니까 매니지먼트 중심으로 하면서 실수를 최대한 많이 줄였습니다. 이 사람이.
음,
그래서 이제 후보가 됐고, 그 다음에도 좀 답답할 정도로 느리게 느리게 반응하면서 상대방 수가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이제 바둑을 두는 느림보 바둑을 둬가지고 이제 성공한 느림보 전략이 오히려 이번 서울시장에서는 성공했는데요.
음, 예, 예,
글쎄요, 앞으로 이제 새정치민주연합의 후보 여부는 이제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느 분이 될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그러한 그 소위 말해서 turtle game, 그러니까 독수리 기법으로 해서는 앞으로는 좀 곤란하지 않느냐.
음, 그렇죠.
예, 앞으로는 rabbit 전략을 써야 된다.
예,
토끼 전략을 쓸 때는 써야 된다.
음,
근데 이번에 좀 무게감 있게 한 건 좋았습니다만은 서민 에, 시장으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하게 구축했다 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이 점수를 많이 잃어서 점수를 좀 딴 측면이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서울 시민들이 견제와 균형의 어떤 민주주의 원리에 충실하다 보니까 아, 야당이 조금 서울에서는 앞서가는 경향을 보였죠.
얼떨결에 그냥, 예, 심리, 예, 예, 예. 아무튼 뭐 이번에 뭐 좋은 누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누가 시장이 되든지 간에 좋은 시정을 펼쳐서 다시는 그런 뭐 송파 세모녀 자살 사건 같은 뭐 아니면 세계적인 자살률 국가 일 위 마포대교 저 뭐 뭐 그쪽 그 한강 주변에서 자살 뭐 해외에서 와서 영화 찍는데도 뭐 사람 시신이 떠올라 가지고 스태프들이 깜짝 놀랐다는 얘기도 있고요. 이런 삶의 질을 시민들의 삶의 질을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까지 전체적으로 아우를 수 있는 박원순 시장도 좀 역할을 해줬으면 하고 또 정몽준 후보도 뭐 비록 낙선을 했지만은 또 대권이라는 또 더 큰 그림을 보고 앞으로 또 많은 공부하고 준비하고 많은 사람 만나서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이렇게 뭐, 뭐 오늘 저기 이런저런 말씀 많이 드렸는데요. 우리 국민들이나 서울 시민들이나 오직 하나 관심은 이제 정치인들이 좀 더 이상 좀 그만 좀 싸우시고 아, 서로 이제 좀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잘 협력 단결해가지고 진짜 뭔가 한번 작품을 만들어 봐야 된다. 예, 이런 생각인데 짧게만 한 말씀만 주시죠.
그러니까 정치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생활 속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요.
예, 네, 예,
생활 속에서 개선점을 어떻게 찾아줄 것인가.
예,
예를 들면 생활임금이라는 개념이 최초로 나왔는데 우리나라에 최근에 그 생활임금이 무엇인가부터 시작해서 어, 최저임금 가지고 살아갈 수 없으니까 생활임금 개념이 나오고 있는데 성공한 시도들도 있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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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계 그 임금사를 찾아보면요.
예,
그런데 벤치마킹을 많이 해서 조직을 발전적으로 성장시켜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선거에 임하고 또 투표행위를 하고 어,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오늘 말씀, 예, 선생님 말씀 오늘 고맙습니다. 예, 선생님 좋은 말씀 너무 주옥 같은 말씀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사회 또 우리 정치계가 이렇게 많이 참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